우와.
오, 무거워.
아, 이 프렌치 토스트가 나 프렌치 토스트 좋아하나 봐. 과연 얘는 어떨지. 아, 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. 자기 말대로 호떡 맛인 것 같아. 사람일지도.
오, 이렇게.
저 줄로 올라가는 건가 봐.
오.
대박이다.
끄라비 왕따. 어제 저녁에 왔을 때 인상과 또 많이 달라, 그지?
그네. 오늘은 저녁에 늦게까지 놀아도 됩니까?
노시죠? 그러니까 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. 완자도 있네.
그러게, 고수의 느낌이 나는 쌀국수.
아니, 기본적으로 양이 작아. 그지?
그러니까. 맛있네.
고기도 하나도 안 질겨.
아, 진짜? 어우. 이거 하나 더 시켜야겠다.
맛있네. 간이 딱 맞네.
음.
얘는 어떨지. 얘는 되게 우리나라 뭔가 골뱅이 무침처럼 생겼다. 똠얌. 야, 근데 똠얌보다 기본이 더 맛있다.
그지?
면 먹어보니까.
음.
오케이, thank you.
오, 무거워.
우와, 대빵 커.
흰노을.
그러니까 벌써 예쁜 것 같은데?
음.
마지막 날 밤. 와, 치즈 장난 아니다. 그림보다 더 맛있어 보이는데?
맛있어? 그냥 그렇구나.
내가 먹어본 피자 중에 제일 맛없어.
진짜? 그 정도야?
브랜드 5,000원짜리 피자 전자레인지 돌린 느낌?
맞아. 맞아.
되게 뭐라고?
이거?
응.
피나콜라다.
피나콜라다? 뭐 바나나 베이스야?
파인애플 맛 나는 거래.
근데 색깔이 아주 예쁘다. 이거 내가 아까 먹던 코코넛 같은 색깔인데? 그리고 내 거는 라일레이 스페셜. 이 지역에 왔으니까 한번 먹어봅니다. 이렇게 두 개 다 같이 먹으면 어떻게 됨? 오, 새로운 칵테일을 창조했어. 새로운 맛이 나.
이거 건강만 하자. 뭐 많은 거 바라지 않는다.
진짜 하나도 안 젖고 배에 왔어. 안녕.
허니맛. 아까와 다른 듯 같은 로띠. 아니지, 같은 듯 다른 로띠.
오, 저 벗겨주신다.
이제 두 번째. 오, 대박. 진짜 맛있어. 아니, 여기 개미지옥이야.
진짜?
지금 여기서, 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메뉴를 3개째를 먹고 있어.
어. 아, 놀래라.
다시 갔더니 선생님이 하나 더 먹을 거냐 물어봤어. <laughs> 그래서 로띠 말고 이번에는 코코넛 아이스크림. 이 코코넛 통에다가 이렇게 주신다. 맛있는 과자를.